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샤넬 디올 발레리나 슬링백 슈즈, 샤넬 구찌 에르메스 로퍼 비교해 볼게요. 이제 봄을 준비하는지 백화점은 all white가 강세네요. 발레리나 슈즈가 잘 벗겨져서 그런지 이런 디자인들이 요즘 많이 나오네요. 오른쪽은 샤넬 페이던트 메리제인 턴락 슈즈예요. 앞볼이 넓어서 우선 발가락이 편안하고 신기 편하고 벗겨짐이 없어 좋더라고요. 오른쪽은 샤넬 메리제인 발레리나 밴딩 슈즈입니다. 블랙 색상도 있고요. 신었을 때 착화감이 너무 편했어요. 샤넬 발레리나 플랫 슈즈 색상 두 가지 비교해 볼게요. 요번에 백화점 갔더니 그레이색의 앞코 블랙이 있는데 요 색상 너무 예쁘더라고요. 블랙 발레리나 슈즈 신은 인스타 인플루언서 언니 너무 예쁘지 않나요? 발레리나가 솔직히 착화감은 너무 불편한데 너무 예뻐요. 샤넬과 구찌 발레리나 슈즈 비교해 볼게요. 샤넬 발레리나는 좀 많이 불편한데 디올 발레리나는 바닥에 쿠션감이 있어서 엄청 편하더라고요. 모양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 블랙이랑 핑크 베이지 두 색상이 있어요. 두 컬러 다 신어봤는데 너무 예쁘고 너무 편해요. 샤넬 발레리나 안 샀으면 저는 디올 발레리나 샀을 것 같아요. 진주 로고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 디올 매장 잠시 보시고 가실게요. 디올 슬링백 슈즈가 종류별로 참 많더라고요. 부츠 종류도 엄청 다양하고 많아요. 디자인도 엄청 유니크하죠? 여기는 명품 슈즈만 모아놓은 디올 매장입니다. 미국은 슬링백 종류가 프린트도 많고 컬러별로 정말 다양해요. 저는 디올 슬링백 펌프스 블랙으로 신어봤어요. 굽이 6.5cm라 좋은데 착화감은 좀 많이 불편해요. 저는 주로 청바지를 많이 입어서 블루 색상도 한번 신어봤어요. 아, 정말 예쁘긴 한데 좀 저에게는 불편해요. 이건 정말 고급진 레스토랑 갈 때 잠깐 신는 신발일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예뻐요. 굽도 적당하고 딱 좋아요. 샤넬 슈즈 매장 잠시 보실게요. 정말 다양한 색상의 발레리나 플랫 슈즈들이 있네요. 이건 슬링백 플랫 슈즈예요. 샤넬 발레리나 샤넬 슬링백 펌프스 비교샷이에요. 굽은 6.5cm이고 착화감은 디올 슬링백보다는 아주 편안한 것 같아요. 가장 인기 많은 샤넬 발레리나 두 가지 색상 신어봤어요. 발레리나 슈즈 신은 이미지 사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번엔 구찌와 샤넬 로퍼 비교해 볼게요. 저는 구찌 로퍼를 샀는데 샤넬 로퍼도 또 신어보니 예쁘네요. 샤넬 로퍼 신은 이미지 사진입니다. 베이지와 블랙 두 컬러가 있고 양가죽이에요. 구찌 로퍼에 비해서는 가격 차이가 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페이던트 메탈 로고 로퍼도 있는데 이건 너무 화려하네요. 이번엔 구찌와 에르메스 로퍼 비교해 볼게요. 제가 신은 거는 은장 H 로고를 신었어요. 오른쪽은 에르메스 로퍼 신은 이미지 사진입니다. 같은 디자인으로 금장 로고도 있어요. 구찌는 소가죽이고 에르메스는 염소가죽이에요. 제가 신었을 때 착화감은 에르메스가 훨씬 편했어요. 저는 구찌 살 때 가죽이 많이 늘어난다고 해서 조금 작게 샀는데 정 사이즈로 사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 디자인으로 구매했는데 너무 만족하고 있어요. 이 언니가 신은 구찌 로퍼에 반해서 제가 처음 산 명품 슈즈가 구찌 로퍼였습니다. 미국 샤넬 슈즈 매장 한번 보고 가실게요. 종류가 이렇게 많은지 제가 요즘 들어서 많이 느끼고 있네요. 아직 봄이 오지도 않았는데 벌써 여름을 준비해야 될 것 같네요. 요즘 인기 많은 샤넬 메리제인 턴락 발레리나 플랫 슈즈입니다. 페이던트라서 스크래치 위험이 덜하고 이게 벗겨짐이 없어서 너무 편할 것 같아요. 여름 샌들부터 발레리나 슈즈까지 정말 다양하게 많네요. 구독해주시면 더 많은 정보로 보답할게요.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